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베이킹소다는 당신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제품 중 하나입니다. 베이킹소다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머리, 당신의 피부 및 당신의 몸을 위한 경위를 할 수 있다. 그것은 또한 저렴하지만 멀티태스킹입니다. 또한 이 알칼리성 물질은 항균성, 항균성, 방부성 및 항염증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의 장점과 다양한 용도. 베이킹소다는 아마도 당신이 사용하는 가장 다재다능한 재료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 물질은 얼룩을 제거하고 운동화에 신선한 냄새를 주며 다른 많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중 일부입니다. 몸을 위해. 치아를 희게 하고 숨을 상쾌하게 하는 약간의 베이킹소다로 칫솔을 찍어 일주일에 한 번 치아의 에나멜을 손상시키지 마십시오. 당신의 팔의 밑에 베이킹소다를 적용하십시오. 방취제로 작동할 것이다. 이 제품은 땀과 모든 불쾌한 신체 냄새를 흡수합니다. 작은 유리에 베이킹소다를 넣고 입안의 냄새를 제거하십시오. 그것으로 양치질을 하면 결과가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각질 제거제로 사용할 때 베이킹소다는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주의! 그것은 지성 또는 혼합 피부에만 적합하다. 벌레 물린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베이킹 소다와 물을 붙여넣기를 확인하고 가려움의 고통을 달래 영향을 받는 피부의 부분에 적용합니다. 베이킹 소다는 샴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세 부분의 물과 한 부분의 중탄산염을 섞으십시오. 이 혼합물을 모발에 바르고 삼 분간 작동시킨 다음 헹구십시오. 이 방법으로 사용하면 머리를 손상시키거나 손상시키지 않고 머리카락을 청소합니다. 그러나 자연광을 뿜어내는 에이전트이므로 베이킹소다는 색이 있는 머리카락에 권장되지 않습니다. 매니큐어를 켜십시오. 베이킹소다와 물을 붙여서 손톱을 문지릅니다. 원형 운동으로 부드럽게 손과 손가락을 문질러 벗겨내고 부드럽게 하십시오. 따뜻한 물로 헹구고 평소처럼 바니쉬를 바릅니다. 청소 시 싱크대를 도로하다 와 소금의 컵과 식초 한 컵, 베이킹소다의 컵을 혼합 및 드레인을 붓는다. 몇 분간 그대로 두십시오. 혼합물이 싱크를 막히게 하는 퇴적물을 용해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화학 반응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베이킹소다 작은 수를 추가하는 물 뜨거운 욕조에 몸을 담근하여 청결빛과 브러쉬를 유지합니다. 이렇게 하면 더러움이 빨리 제거됩니다.
구강의 기구를 깨끗이 유지하십시오. 치약의 질감이 될 때까지 물과 베이킹소다를 고르게 섞으십시오. 칫솔을 사용하여 예금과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기 위해 문질러 닦으십시오. 베이킹 소다와 물에 붙여넣기로 그들을 문질러서 보석과 은기구를 유지하십시오. 그들을 헹구고 말리십시오. 청소하고 벽에 마크, 심지어 연필을 제거하고 페인트, 가구, 젖은 스폰지에 베이킹 적용하고 가볍게 문질러. 그런 다음 깨끗하고 마른 천으로 닦으십시오. 난로의 불에 음식이나 걸리를 제거. 물과 베이킹소다를 끓인 음식은 쉽게 분리됩니다. 탈취제로서 당신의 냉장고를 탈취하기 위하여 베이킹소다에 열린 상자를 두십시오. 카펫에 베이킹소다를 뿌리고 밤새도록 두고 진공 상태로 두십시오. 당신의 카펫은 새로운 것 같습니다. 깡통 바닥에 베이킹소다를 뿌리면 나쁜 냄새가 흡수됩니다. 스포츠 용품을 새로 고침하십시오. 스포츠 가방에 베이킹소다를 뿌리면 냄새를 줄일 수 있습니다. 경고. 베이킹소다는 여러 종류가 있음을 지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제빵용 식품에 건강상 위험이 없다면 베이킹소다는 가정과 가정용으로만 사용해야 합니다.
닦으십시오. 베이킹 소다와 물에 붙여넣기로 그들을 문질러서 보석과 은기구를 유지하십시오. 그들을 헹구고 말리십시오. 청소하고 벽에 마크, 심지어 연필을 제거하고 페인트 가구. 젖은 스폰지에 베이킹 적용하고 가볍게 문질러. 그런 다음 깨끗하고 마른 천으로 닦으십시오. 난로의 불의 음식이나 걸리를 제거. 물과 베이킹소다를 끓인 음식은 쉽게 분리됩니다. 탈취제로서 당신의 냉장고를 탈취하기 위하여 베이킹소다에 열린 상자를 두십시오. 카펫에 베이킹소다를 뿌리고 밤새도록 두고 진공 상태로 두십시오. 벌레 물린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베이킹소다와 물을 붙여넣기를 확인하고 가려움의 고통을 달래 영향을 받는 피부의 부분에 적용합니다. 베이킹소다는 샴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려면 세 부분의 물과 한 부분의 중탄산염을 섞으십시오. 이 혼합물을 모발에 바르고 삼 분간 작동시킨 다음 헹구십시오. 이 방법으로 사용하면 머리를 손상시키거나 손상시키지 않고 머리카락을 청소합니다.
그러나 자연광을 뿜어내는 에이전트이므로 베이킹소다는 색이 있는 머리카락에 권장되지 않습니다. 매니큐어를 켜십시오. 베이킹 소다와 물을 붙여서 손톱을 문지릅니다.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베이킹 소다는 당신이 사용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제품 중 하나입니다. 베이킹 소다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머리, 당신의 피부 및 당신의 몸을 위한 경위를 할 수 있다. 그것은 또한 저렴하지만 멀티태스킹입니다. 또한 이 알칼리성 물질은 항균성, 항균성, 방부성 및 항염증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이킹소다. 베이킹소다의 장점과 다양한 용도. 베이킹소다는 아마도 당신이 사용하는 가장 다재다능한 재료 중 하나일 것입니다. 이 물질은 얼룩을 제거하고 운동화에 신선한 냄새를 주며 다른 많은 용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그중 일부입니다. 몸을 위해 치아를 희게 하고 숨을 상쾌하게 하는 약간의 베이킹소다로 칫솔을 찍어 일주일에 한 번 치아의 에나멜을 손상시키지 마십시오. 당신의 팔의 밑에 베이킹소다를 적용하십시오. 방취제로 작동할 것이다. 이 제품은 땀과 모든 불쾌한 신체 냄새를 흡수합니다. 작은 유리에 베이킹소다를 넣고 입안의 냄새를 제거하십시오.
그것으로 양치질을 하면 결과가 당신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각질 제거제로 사용할 때 베이킹소다는 부드럽게 각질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주의! 그것은 지성 또는 혼합 피부에만 적합하다. 원형 운동으로 부드럽게 손과 손가락을 문질러 벗겨내고 부드럽게 하십시오. 따뜻한 물로 헹구고 평소처럼 바니쉬를 바릅니다. 청소 시 싱크대를 도로하다 와 소금의 컵과 식초 한 컵, 베이킹소다의 컵을 혼합 및 드레인을 붓는다. 몇 분간 그대로 두십시오. 혼합물이 싱크를 막히게 하는 퇴적물을 용해한다는 것을 증명하는 화학 반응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베이킹소다 작은 수를 추가하는 물 뜨거운 욕조에 몸을 담근하여 청결빛과 브러쉬를 유지합니다. 이렇게 하면 더러움이 빨리 제거됩니다. 구강의 기구를 깨끗이 유지하십시오. 치약의 질감이 될 때까지 물과 베이킹소다를 고르게 섞으십시오. 칫솔을 사용하여 예금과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기 위해 문질러.